아, 왔어? 아, 내 학교 동기, 영빈이.
차영빈 씨 잘 알죠? 잘 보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좋던데. 연락할게.
응.
네, 들어가세요. 내가 잘못 온 것 같다?
아, 아니야. 여기 앉아.
촬영 시작하기 전에 일부러 보려고 온 건데 나 너무 일찍 왔나 봐?
괜찮아. 아, 커피차 고맙다. 다들 되게 좋아하더라.
너 강하늘 씨... 아니, 강하늘 선배? 뭐라 그래야 되지? 아무튼 되게 친한가 보다?
어, 전에 만나던 사이. 아니, 예전에 너가 물어봤을 때는 헤어진 뒤여가지고 그냥 친한 오빠라고 한 거거든. 괜히 거짓말한 거 같네.
아니야.
아니, 근데 다시 갑자기 찾아왔더라고. 다시 만나고 싶다고.
그럼 다시 만나나?
아직 모르겠어. 아, 일단은 나 드라마 끝나기 전까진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싶어.
그 강하늘 씨 외란종 결제한다는 얘기도 있던데.
그것도 나 때문에 하고 싶은 것 같아. 다시 만나고 싶어서.
지금 소희 옆에 지금 강하늘 아니야? 어떻게 할래?
가자, 집에.
어?
야.
좀 괜찮아?
괜찮아. 아, 뭐 입원까지 안 해도 되는데 괜히 회사에서 난리 쳐서 그래.
아, 그럼 다행이다. 그 영빈이가 꽃 배달 시켰어.
아, 그래? 근데 여기 보안 때문에 꽃 배달 안 될 텐데. 응? 뭐 로비에 맡겨놓고 갔겠지 뭐. 그래, 고맙다고 전해주고. 아, 네. 누구세요? 아, 깜짝 놀랐잖아.
나야.
너 어떻게 왔어? 여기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는데?
아주 스릴러 영화를 찍었지. 뒷문으로 들어와가지고 기자들 따돌리고 나 여기 직원한테 얼굴 보여주고 사진 찍어주고 사인해주고.
너 진짜 그러다 큰일 난다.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?
너 아프다니까. 에이, 그렇게 왜 쓰러지냐?
그게 체력 관리한다고 했는데. 야, 나 남자한테 이런 거 처음 받아보잖아.
우와.
남자친구한테 하나 챙겨달라 그러지.
나 하늘이 오빠랑 헤어졌어.
왜?
그냥 그렇게 됐어.
너 괜찮아?
뭐가? 몸 아픈 거 아니면 헤어진 거.
둘 다.
몸 괜찮고 뭐 나머지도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.
그래.
너 근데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 바쁘잖아.
지금 백수잖아. 그래도 너 쉬어야 되니까 가볼게. 호진이도 차에서 기다리고.
와, 딴 데 있는 척 전화하더니 야, 호진이 매니저 다 됐다.
야, 호진이 이제 실장이야.
호진이 실장 됐어? 야, 그러면 우리가 축하주를 마셔야지. 맥주 한잔 할까? 하, 나 진짜 술 땡기는데. 나 드라마 끝나면 다 같이 한잔 하자.
너 아픈 애가 벌써부터 술 타령이냐?
야, 나 술 안 마신 지 되게 오래됐어. 요즘 못 마셨단 말이야. 알았지?
가야지, 이제.
너 이따가 나 심심한데.
내일 또 올게.
진짜지?
나오지 마, 거기 있어.
그래.
갈게.
잘 가.
소희야,
응?
나 할 말 있어.
소희는 괜찮아?
어, 괜찮더라.
다행이네.
근데
응.
나 소희한테 고백했다?
응.
어?